이찬원, 영남대 총장 최외철의 특별 제안 거절. 제가 교수라니요. 아직 배워야 할 게 많습니다. 겸손의 아이콘, 그 진심에 모두가 울었다. 10월에 대구, 영남대학교 본관으로 걸려온 한 통의 전화가 대한민국 음악계 전체를 뒤흔들었다. 그 주인공은 가수 이찬원. 그리고 전화를 건 사람은 다름 아닌 그의 모교 영남대학교 최외철 총장이었다. 총장은 직접 전화를 걸어 말했다. 찬원아, 학교로 돌아와라. 이번엔 학생이 아닌 교수 이찬원으로서 말이야. 그 순간 주변 교수진은 박수를 터뜨렸고 학교 게시판에는 영남대의 아들이 돌아온다 는 축하글이 쇄도했다. 그러나 그 다음 날 이찬원의 대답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찬원은 총장의 제안을 들은 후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답했다. 총장님, 그런 영광스러운 자리를 주시다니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가르칠 단계가 아닙니다. 저는 여전히 배워야 할 사람입니다. 이 말 한마디에 총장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는 잠시 침묵한 뒤 감동에 젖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찬원아, 그 겸손이 바로 너를 위대한 사람으로 만드는 이유란다. 이찬원은 영남대학교 실용음악과 재학 시절부터 성실함과 겸손함으로 교수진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학생이었다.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그는 이미 스타였다. 최외철 총장은 당시의 기억을 이렇게 회상했다. 찬원이는 강의가 끝난 뒤에도 항상 남아서 연습실 정리를 도와줬습니다. 동기들이 찬원이 왜 이렇게 열심이냐고 하면 그는 늘 웃으며 말했죠. 음악은 사람이 만드는 거잖아요. 그런 그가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했음에도 여전히 학생의 마음을 잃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다. 이찬원이 교수 제안을 정중히 거절한 이유에는 그의 직업윤리가 있었다. 그는 주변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저는 아직 무대 위에서 배우는 중이에요. 팬들의 마음, 음악의 무게, 사람의 감정. 이건 학교에서도 배울 수 없는 공부죠. 그런 제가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건 아직 시기상조입니다. 이찬원의 발언은 곧 SNS와 팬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퍼졌다. 찬또의 겸손은 예술이다. 그의 한마디가 인생 교훈이다 라는 찬사가 이어졌다. 팬덤 찬스, 찬스는 이 소식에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이미 교수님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다. 가르치기보다 그 존재 자체로 배우게 하는 사람.
이찬원의 겸손은 그 자체로 한 편의 시. 특히 한 팬은 이런 글을 남겨 큰 화제를 모았다. 이찬원은 겸손이라는 단어의 인간화 버전이다. 그가 무대에 설 때마다 우리는 인생의 품격을 배운다. 이찬원의 거절 이후 최외철 총장은 언론과의 짧은 인터뷰에서 그에 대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다. 찬원이는 단순한 제자가 아닙니다. 그는 이미 음악인으로서 한 세대를 이끌어갈 자질을 갖춘 인물이에요. 교수로서의 자격은 이미 충분합니다. 언젠가 다시 제안을 받아줬으면 합니다. 총장의 이 발언은 단순한 권유가 아니라 음악계 전체가 인정하는 이찬원의 영향력을 상징한다. 문화심리학자 박형규 교수는 이찬원의 태도를 다음과 같이 평가했다. 이찬원의 거절은 단순한 사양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영향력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 무게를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진짜 리더는 권력을 쥐는 사람이 아니라 권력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박 교수는 이어 이찬원의 겸손은 계산이 아닌 본능이라며 그의 인간미가 팬덤을 넘어서 한국 사회 전체에 진심의 미학을 전파하고 있다 고 덧붙였다. 그는 이미 수많은 히트곡을 냈고 무대에서 수천 명의 환호를 받았다. 그러나 여전히 그는 자신을 학생이라 부른다. 저는 지금도 배웁니다. 사람을, 음악을, 그리고 사랑을요. 이찬원의 이 말은 단순한 겸손의 제스처가 아니라 그의 인생 철학이었다. 그는 교수보다 위대한 배우는 사람, 무대보다 넓은 가슴을 가진 사람이었다. 총장님, 아직은 부족합니다. 이찬원, 영남대 교수 제안 정중거절. 겸손으로 또 한 번 대한민국을 감동시키다.